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어떤가요? 어때요? 근데 이거 손가락 하트 못한다? 이건 되거든요? 이건 되는데 손가락 하트가 안 돼요. 이 지랄라 그냥. 아우 씨. <laughs> 여러 가지 의미로 야랄랍니다.
남았습니다.
자꾸 원딜 CS를 내가 먹고 있어. 근데 이거 기분 나쁜 거긴 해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기분 나쁜데? 내일이 개막이에요? 어머나 세상에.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몰던데 알아서 팔잘 불고 해주는데 상대 조합 다 보고 카이사 픽. 뻔히 룰루 나왔는데 와, top 저지랄 진짜 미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 캐리력이 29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져. 그래도 어느 정도 가져왔죠? 흐름은 가져왔어요. 그런 말 하면 죽는 거지. 아잉 근데 저마 들고 위 봐요. 위 채팅 봐봐요. 아잉 근데 저마 들고 죽으면 맘 되게 성격 좋다. 나였으면 야이씨. 아, 네, 여기까지. <laughs> 맘 죽으면 맘 아프잖아. 말대꾸 니은 니은? 저거는 아, 지 뭐 어디 잘하는 줄 알겠어. 야, 일로와. 심지어 벼락폭풍검이야. 우리 원딜도 어떡하면 조금 좋나? <laughs> 똥볼만 쳐대고 있는데? 이거 더블 플레이도 아니야. 그냥 트리플 플레이. 한 이닝이 종료돼요. 물론 트리플 플레이도 주자가 노아웃에 주자가 2명 이상 올라가야 트리플 플레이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주자가 안 올라갔는데도 그냥 공 하나 빵 쳤는데 트리플 플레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리플 플레이가 나오기 위해서는 일단 앞에 2명이 잘해야 되잖아요. 앞에 2명이 잘해서 루상에 올라가야 돼. 근데 이거 내는 아니야. 잡자. 아트록스 잡자. Do something. Wow, shit. Wow, shit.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릴 거면 top 왜 함? 지랄하네. 맞아, 근데 이제 이기면 뭐 하냐는 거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냐? 어차피 아트록스 정글 차이지 뭐 이러고 있네.
안녕하세요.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Holy shit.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Wow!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 롤이 굉장히 아픕니다. 이 레넥 저 새끼 봐봐요. 와, 정글 4렙차가 말이 되나. 이게 결국, 아니, 그러니까 그 정글러는 라이너들이 장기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장기말이라는 것도 그거예요. 장기말은 내가 손수 움직여서 쓰는 건데 좀 인위적인 장기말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런 느낌? 지금 내 장기말이 이쯤 가 있네?
아군이
해서 그렇게 거기로 움직이는 거지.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laughs> 솔직히 중간부터 봤으면은 진짜 정글이 못했나?
패배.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아트록스 레넥 구도에서, 물론 제가 아직 저는 그냥 에메랄드 서포딸이라서 뭐 잘 모르는 것도 있습니다. 대신 구도를 봐왔을 때 저 레넥톤 아트록스 구도는 먼저 한 명이 솔킬을 따거나 먼저 정글이 봐주는 쪽이 이기더라고요, 대부분. 초반만 어떻게 좀 우위를 점해주자는 식으로 윗동선 짠 거 이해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딱히 뭐 나도 우리 bottom이 갱킹을 당했지만 없다. 근데 와, 저거는 애초에 윗동선을 잡았는데 갱 가기도 전에 미리 죽어버렸어. 갱 가기도 전에 죽어버렸어요. 이거는 할 말이 없는 거야.